1979년 10월 26일 새벽 4시 판문점 JSA 초소. 최경수 병장은 눈꺼풀이 무거워져도 절대 감지 않았습니다. 그는 28살 입대 전 중학교 교사였습니다. 조국을 지킨다는 자부심 하나로 이곳 최전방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무전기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서울 쪽에서 총성이 울렸다. 대통령 궁정동 안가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 최 병장의 심장이 세차게 뛰었습니다. 그는 즉시 무전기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제1초소입니다. 북측 동향 이상 없으나 서울 방향 비상 상황 확인 바랍니다. 무전기 너머로 차가운 목소리가 돌아왔습니다. 닥쳐. 내 주제에 함부로 떠들지 마. 최 병장은 손이 떨렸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군인이었습니다. 명령에 따라야 했습니다. 그날 새벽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보고가 묵살된 그 순간이 인생 전체를 무너뜨릴 거라는 걸. 사흘이 지났습니다. 부대 안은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대통령 시해 소식이 전국을 뒤흔들었지만 최전방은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최 병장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자꾸 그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오후 그는 용기를 내어 소대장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소대장님, 그날 밤 제 무전 기록 확인해 주십시오. 소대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최 병장의 어깨를 거칠게 잡았습니다.
야, 넌 그냥 네 임무나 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최 병장은 비틀거리며 나왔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이틀 뒤 저녁, 부대 정문으로 검은 승용차가 들어왔습니다. 안기부 요원들이었습니다. 선글라스를 낀 김도연이 중대장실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밤 9시 헌병들이 막사로 들이닥쳤습니다. 최경수 병장 영장 집행한다. 지금 당장 따라와. 차가운 수갑이 손목을 물었습니다. 전우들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헌병대 조사실. 최 병장은 사흘 밤낮을 조사받았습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넌 그날 밤 북측과 교신했지. 아닙니다. 저는 이상 징후를 보고했을 뿐입니다. 거짓말하지 마. 무전 기록이 다 남아있어. 최 병장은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았습니다. 기록을 확인해 보십시오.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지만 김도연이 작성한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최경수 병장, 근무 중 불순 동향 감지. 배후 연루 정황 농후함. 나흘째 되는 날 중대장이 서류를 던졌습니다. 불명예 전역 처분이다. 군번줄 반납해. 최 병장은 떨리는 손으로 군번줄을 풀었습니다. 부모님께 뭐라고 말하지? 나는 나라를 지키려 했을 뿐인데. 고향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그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로 40년 동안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고향 마을로 돌아온 최경수. 사람들은 그를 손가락질했습니다. 저 사람이 바로 대통령 배신한 그 군인이래. 어머니는 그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경수야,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니? 어머니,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억울해요. 하지만 세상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습니다. 면접만 보면 떨어졌습니다. 최경수 씨 맞으시죠? 군 경력이 좀 특이하시네요. 아버지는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내 자식이 나라를 배신했다니. 차라리 죽었으면 낫겠다. 1년 뒤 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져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그 충격으로 치매가 왔습니다. 최경수는 폐지를 주우며 근근히 살았습니다. 손수레를 끌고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40년이 흘렀습니다. 그의 머리는 백발이 되었고 허리는 구부정해졌습니다. 그런데 2019년 어느 날 TV 뉴스에서 놀라운 소식이 흘러나왔습니다. 국방부 과거사진상규명위원회 기자회견장. 위원장이 단상에 섰습니다. 저희는 1979년 10월 판문점 JSA 부대 관련 사건을 재조사했습니다. 당시 미군 연락장교의 증언을 새롭게 확보했습니다. 스크린에 늙은 미국인의 얼굴이 떴습니다. 그날 밤 한국군 병사가 무전으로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정보기관 쪽에서 보고를 차단했습니다. 나는 그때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최경수는 낡은 TV 앞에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나를 말하는 건가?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그럼 당시 최경수 병장은 무죄라는 겁니까? 위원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는 정당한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나 조직적 은폐가 있었습니다. 최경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40년 만에, 40년 만에 드디어. 그런데 다음 장면에서 그는 경악했습니다. 화면에 김도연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지금 국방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차기 국방부 장관 후보였습니다. 최경수의 주먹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저 자식이, 저 자식이 아직도 저렇게 잘 살고 있어. 최경수는 과거사위원회를 찾아갔습니다. 낡은 군번줄을 손에 쥐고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최경수입니다. 조사관이 그를 보자 깜짝 놀랐습니다. 최경수 씨 맞으십니까? 저희가 바로 연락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조사관은 두꺼운 파일을 꺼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당시 김도연이 작성한 보고서입니다. 전부 조작된 겁니다. 무전 기록도 삭제됐고요. 최경수는 서류를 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내 인생을 다 망쳐놨어. 조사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 국회 청문회가 열립니다. 김도연 장관 후보 인사청문회입니다. 증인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최경수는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물론입니다. 반드시 가겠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주름투성이 얼굴, 백발머리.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살아있었습니다. 이제 끝을 보자. 40년 동안 참았다. 이제는 말할 때가 됐어. 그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군복을 꺼냈습니다. 40년 전 그날 입었던 바로 그 군복이었습니다.
국회 인사청문회장. 방청석은 기자들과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김도연은 단상에 당당히 앉아 있었습니다. 양복이 반듯했고 표정은 여유로웠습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 김도연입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때 뒤쪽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백발의 노인이 걸어 들어왔습니다. 낡은 군복을 입고 군번줄을 손에 쥔 최경수였습니다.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김도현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는 최경수를 알아봤습니다. 위원장이 물었습니다. 증인은 신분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최경수는 증언대 앞에 섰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최경수입니다. 1979년 판문점 JSA 근무 중 불명예 전역당한 사람입니다. 장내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조국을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정당하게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그 보고를 묵살했습니다. 최경수는 김도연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누명을 씌운 사람이 바로 저기 앉아있는 저 사람입니다. 장내가 얼어붙었습니다. 김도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위원장이 서류를 들어 올렸습니다. 여기 미군 연락장교의 증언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삭제된 무전기록 복원본도 있습니다.
김도현 후보자, 이 서류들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김도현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건 제가 기억하기로는. 방청석에서 야유가 터져나왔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습니다. 최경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40년 동안 폐지를 주우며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제 누명을 씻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저 조국을 지키려 했을 뿐입니다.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방청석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위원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최경수 씨, 국가가 당신에게 사죄합니다. 그리고 명예를 회복시켜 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뒤 국방부 앞마당. 최경수는 새 군복을 입고 섰습니다. 가슴에는 훈장이 달려 있었습니다. 장군들이 그에게 경례를 올렸습니다. 최경수 병장, 명예 회복을 축하드립니다. 그는 눈물을 닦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끝까지 불침번을 지켰다. 이제 조국이 내 이름을 지켜주었구나. 하늘에서 햇살이 내려왔습니다. 40년 만에 찾아온 따스한 빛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제 아들이 억울함을 풀었습니다. 이제 편히 쉬세요.